자, 오늘 설교 제목 구원의 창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신대원 1학년 때 이렇게 밤마다 우리 기숙사 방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래 방 우리 원들끼리 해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중국인 출신 전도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는가? 왜 하나님이신 그분이 죽으셔야 했는가? 그 질문을 듣고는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것은 인식하고 있었지만 왜 예수님이 십자가라는 그곳으로 가셨는가? 하나님인데 왜 죽으셔야만 했는가? 자, 오늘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 되십니다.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구원의 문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의 개척자 되십니다. 근데 그 구원하시는 방법이 좀 독특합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구원하시려면 그냥 꼭 이 방법이 아니더라도 우리를 얼마든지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구원받으라 말씀만 하셔도 되는 겁니다. 굳이 복잡하게 번거롭게 힘들게 이 피곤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실 필요도 없고, 또 십자가의 그 모든 수치와 고난을 당하시며 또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으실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 편에서는 왜 그러셨을까라는 질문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방법을 사용하셨을까? 자, 그걸 답을 얻기 이전에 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7절에 보니까요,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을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성육신 사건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 천사들도 창조하셨고요. 우리 혈과 육이 있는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기능적이나 능력적인 면에 있어서 인간과 천사를 비교하면요, 천사는 월등히 뛰어납니다. 우리 비교가, 인간하고 천사의 그 탁월함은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지식적인 면에서 탁월하지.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고 제한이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그 순간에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 겨우겨우 그 부분만, 그것도 겨우겨우 아는 겁니다. 그런데 천사들은 어떻습니까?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의 수종을 듭니다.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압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하신 일들을 보고 깨닫고 알고 움직이는 존재가 천사들입니다. 그리고 능력에 있어서는 어떻습니까?
대단한, 인간과 비교할 수 없는 대단한 능력을 가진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창시자 그분을, 예수님을 천사보다 조금 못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게 하셨습니다. 왜 그러면 그렇게 오셨을까요? 우리의 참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 땅에서 몇 년 동안 사셨습니까? 33년을 사셨죠. 33년을 완전한 인간으로 사셨습니다. 잠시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 그냥 흉내를 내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오는 방법 동일하게 그 육신의 부모의 몸을 입고 성령으로 잉태되어지셨지만 인간이 이 땅에 오는 그 방법 그대로 오셔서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사셨습니다. 33년을. 참 사람으로, 참 하나님이신 그분이 참 사람으로 33년을 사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시 동안이라고 했는데 정말 잠시 동안입니다. 비록 예수님이 천사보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천사보다 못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사셨지만 33년은 짧습니다. 여러분, 영원에 비해서 예수님이 사셨던 33년을 한번 딱 갖다 대보십시오. 점의 점도 안 됩니다. 이 지구 땅덩어리의 먼지도 안 되는 겁니다. 잠시 동안 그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분은 영적인 존재였고요. 또 모든 차원을 뛰어넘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1차원, 2차원, 3차원에 갇혀 있습니다. 또 예수님 안 드시면 배가, 우리 사람이 안 먹으면 배가 고프고 조금 뭘 무리하면 피곤하고 잠 하루 이틀 안 자도 도저히 피곤해서 견딜 수가 없고 또 그런 육체적인 연약함 뿐입니까? 누가 말로 상처를 주면 상처를 받고 무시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겪으셔야만 했는데 그러실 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을 겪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가 되시기 위해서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그뿐입니까? 성육신뿐만 아닙니다. 오셔서 33년을 사셨고 마지막 마무리는 어떻게 마무리 지으셨습니까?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이 땅의 삶을 마감하셨습니다. 자, 우리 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9절 시작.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9절에 보니까 우리가 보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봤습니다. 누구를 봅니까? 우리 구원의 창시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봤습니다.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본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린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로 우리가 봅니다. 오, 메시아인데, 하나님인데, 그리스도인데, 구원자인데 천사보다 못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네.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 또 두 번째가 죽음의 고난을 받으신 십자가를 보는 겁니다. 죽음의 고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예수를 보는 겁니다. 지금 두 가지를 보죠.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 죽음에까지 이르는 십자가의 고난을 또 향해 가시는, 그리고 실제로 죽으셨던 그 예수님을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와, 메시아인데, 하나님이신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가 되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는데, 근데 그 방법이 아주 극단적입니다. 결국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뭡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고난을 다 통과하신 게 뭡니까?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근데 여기서 모든 사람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은 모두가 아닙니다. 이 모든 사람은 누굽니까? 구원의 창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그분이 천사보다 못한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입고 오신 거, 그리고 그분이 나의 구원을 위해서, 나의 구원의 창시자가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죽으신 거, 그리고 그분의 모든 사역을 통해 내가 구원의 은혜를 입었다는 거, 이것을 믿는 모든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님을 구원의 창시자, 그리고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사람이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들을 위해서 뭐 한 겁니까? 죽음을 맛봤다. 죽음을 맛본 게 뭡니까? 죽음을 경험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실제로 죽으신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하나님이 실제로 죽음을 경험하신 겁니다. 이것은 신비 중의 신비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죽으셨다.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죽음에 동참하셨다. 죽음에 직접 뛰어드신 것입니다. 이것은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어딘가로 뛰어들었는데 어디로 뛰어든 겁니까? 누군가 물에 빠져 있습니다. 그 물에 빠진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어떻게 한 겁니까? 물로 확 뛰어든 겁니다. 집에 불이 났습니다. 그 안에 불에 갇혀서 죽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불에 갇혀서 죽어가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 겁니까? 불로 뛰어든 겁니다. 우리 모든 인생, 아담 안에서 태어난 모든 인생들은요, 죽음의 바다에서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로 뛰어든 겁니까? 죽음의 바다로 직접 뛰어들어 버린 겁니다. 구원하시기 위해 죽음 밖에서 나오라, 죽음 밖에서 그냥 줄만 던지고 잡고 나오라가 아니라 어찌하지 못하고 죽음의 바다에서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떠내려가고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분이 직접 죽음의 바다로 뛰어드셔서 우리를 구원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성육신과 죽음은요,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인간의 몸을 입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아담 안에서 태어난 인간들은 아담, 첫사람 아담은 완전한 실패였습니다. 범죄했고요. 죄로 인해서 넘어져 버렸고요. 타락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영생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하신 예비하신 모든 좋은 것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은 실패했는데 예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 이기셨습니다. 모든 시험을 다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 공생애 사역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로 가셨죠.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먹는 거, 입는 거, 명예, 부귀, 이 생의 모든 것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사단으로부터 당해야 된 모든 시험을 예수님 광야에서 인간의 대표로서 당하셨습니다. 그것은 제2의 에덴 동산이었죠. 제2의 에덴 동산이 되어져서 거기에 선악과를 갖다 놓고 사단이 예수님을 제2의 아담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한 겁니다. 또 넘어뜨리려고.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제2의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 저와 여러분을 인류의 대표가 되셔서 사단의 모든 시험을 물리치시고 이기셨지요. 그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사단의 모든 계략을 깨뜨리신 겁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을 죽이는 것은 곧 자신을 죽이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에 칼을 들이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죠. 저와 여러분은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모든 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잃어버린 것들을 다 되찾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계속 승리를 안겨줘 주시는 구원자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이가 많은 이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여기 보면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가셨는지, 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지, 모든 고난을 왜 당하셨는지에 대한 정확한 설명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가 되기 위해서 고난을 통하여서, 고난을 통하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왜요? 우리의 구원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을 택하신 것입니다. 여기 창시자는요, 아르케고스인데 뜻이 우두머리, 개척자, 설립자, 첫 시작, 처음이라는 뜻이 아르케고스입니다. 그리고 아르케고스의 원래의 단어의 뜻은 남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처음으로 길을 열어주는 사람입니다. 우리 뭐 기업도 있고 교회도 있고 모든 어떤 단체가 있죠. 설립자가 있습니다. 설립자가 누구라고요? 처음 만든 사람. 예수님이 구원의 창시자가 되시는 이유가 뭡니까? 구원의 길을 처음 열어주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구원의 창시자, 구원의 아르케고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는 어떻습니까? 구원의 문을 지나가게 되고 구원의 길을 따라가게 되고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극단적이고 치명적인 방법을 택하셨을까요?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더 쉽게 대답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완전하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보십시오. 왜 고난이라는 방법이 반드시 필요했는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이 고난의 방법이 반드시 필요했고요. 필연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의 범죄 이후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법, 원칙을 세우셨는데 어떤 원칙일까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으리라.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그동안은 못 느꼈던 수치심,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그 부끄러움과 수치심을 가리기 위해 뭘 했습니까? 나뭇잎을 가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나뭇잎, 금방 낡아지고 헤어지는 나뭇잎 대신에 무엇을 지어 입으셨습니까? 가죽옷을 지어 입으셨습니다. 그 가죽은 어디서 났습니까? 가죽의 출처는 어디입니까? 짐승의 가죽입니다. 그러면 아담과 하와의 그 죄로 인해서 가지게 된 부끄러움과 수치심을 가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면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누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원래 가죽의 주인이었던 어떤 짐승이 죽어야만 되는 겁니다. 죽는 과정에 뭐가 있습니까? 생명만 죽는 것이 아니라 죽는 과정에 그 짐승의 피를 흘리는 겁니다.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것은요, 그들의 죄를 가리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피 흘림이 없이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죄인의 피로서는 안 됩니다. 짐승의 피로서도 안 됩니다. 짐승의 피 어떻습니까? 구약의 제사는 계속 반복적으로 떨어져야 되지요. 효과는 있으되 지속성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영원한 효과가 있는, 그리고 영원한 지속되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인간이, 죄인인 인간이 피를 흘려본들 죄사함의 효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야만 되는데 그 무죄한 인간의 피가 누구의 피입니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죄 없는 자의 피를 통해서 그 죄사함의 은혜 길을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효과는 어떻습니까? 지속되어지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영원토록 지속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을 온전하고 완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고 무죄한 자의 피를 십자가에 흘리심을 통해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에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하게 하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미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온전하신 분이시죠. 구원의 창시자로서 완전케 한다는 건 뭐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가장 확실하고 더 이상 어디 손볼 데 없도록, 흠 없도록 완성시킨다는 의미에서 구원의 완성자, 또 구원의 창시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왜 예수님이 그런 방법을 사용하셔야만 됐는지.
왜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셔야만 됐는지, 하나님이신데 왜 죽으셔야만 됐는지, 짧은 시간이지만 성령의 또 지혜로 깨닫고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한 걸음만 더 나가볼게요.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그냥 우리를 그 죽음과 사망의 바다에서 건져내시고 새 생명을 주시는 그런 구원에서 그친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와, 엄청난 은혜가 그 구원 이후에 더 큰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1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1절입니다. 자, 시작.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여기 보니까 거룩하게 하는 이가 있고요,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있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는 누굽니까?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거룩함을 입은 자들은 누굽니까? 구원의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기서 거룩하게 하시는 이는요, 계속해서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 신학적인 용어에 보면 칭의가 있고 성화가 있습니다. 칭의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그들이 의로워서 의롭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아, 내가 너를 의롭게 여기노라, 내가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노라, 이것을 칭의, 의롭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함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하나는 뭡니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다른 게 없습니다. 맞죠? 우리가 착한 일 해보고 선한 일 해봤자 그게 아무 효과가 없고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네가 아, 의롭구나, 네가 하나님을 인정하는구나, 네가 하나님을 믿는구나, 칭의입니다. 그런데 이 칭의는 단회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단 한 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래, 네가 의롭구나라고 되면 우리가 거룩해집니까? 하나님께서 네가 거룩하다, 네가 의롭구나라고 인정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완전히 의롭게 되어지고 완전히 거룩하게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계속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언제까지요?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런데 그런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거룩하게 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속해서 어떻게 합니까? 거룩하지 못한 우리를 거룩하게끔 계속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성화의 과정이 없으면 어떨까요? 우리는 계속 이전의 상태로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신약의 서신서에서 전에는 그리고 이제는 이라고 계속 반복해서 말합니다. 그건 뭡니까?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 알지 못하던 그때입니다. 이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알고 믿게 되어진 이제는입니다. 그럼 그 사이에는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거룩하게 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계속 거룩의 길로 거룩할 수 있도록 계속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거룩해졌지만 완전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찾아와 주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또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할 때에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매일매일 거룩하게 만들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그렇게 살아왔고요. 지금 이 시간도 그 시간이고요. 다음 한 주 동안 살아갈 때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속 거룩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각각의 성도들마다 개개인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계속 거룩해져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건물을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건물을 짓지요. 건물이 완성되어지기 전까지 어떻습니까? 기초를 놓고 뼈대를 세우고 또 뭐 벽을 세우고 인테리어를 하면서 만들어 갑니다. 그런데 건물이 시작되어졌다라고 해서 완공되는 게 보장이 됩니까? 확실히 완성이 되어져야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 공사 중인 건물과 짓다만 건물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 가끔 가다가 공사가 중단되어진 건물 보시지요. 진주에도 가면요, 그 도동지에 가면 그 아주 좋은 위치에 아파트가 쫙 올라서다가 지금 뭐 10년, 20년째 스탑되어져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계속 그럴 겁니다. 그럼 그 건물은 어떨까요? 흉물스럽습니다. 10년, 20년째 지어지다가 방치되어지고 스탑되어진 건물은요, 흉물스럽습니다. 그런데 계속 지어지는 건물은 어떻습니까? 오늘 한 과정이 끝났습니다. 내일 다음 과정이 진행되어집니다. 인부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새롭게 계속 공사를 하고 계속 진행되어집니다. 그 건물 어떻습니까? 기대가 됩니다. 매일매일 모습이 다릅니다. 어제 모습 다르고 오늘 모습 다르고 내일 모습 다릅니다. 그게 뭘까요? 스탑되어진 건물과 계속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건물의 차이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계속 거룩해 하시는 이 우리 구원의 창시자의 이 은혜 가운데 우리는 매일 공사 중이어야 됩니다. 언제가 완성이 될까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 공사가 진행 중인 겁니다. 이 부분이 완성되어지면 또 다른 부분이 공사 진행되어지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비록 완성은 안 되어졌지만 날마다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또 느낌으로 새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나는 칭의 은혜는 입었지만 성화의 과정 속에서 계속 공사 중인가? 아니면 공사가 스탑되어 있는가? 10년째, 20년째 계속 그 모양으로 방치되어져 있는가? 흉물스러운 모습으로 그대로 있는가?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 구원의 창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라고요? 거룩하게 하신 그분이 내 능력, 내 노력, 내 애씀이 아니라 계속 거룩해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계속 완성의 과정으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을 기대합니다. 그런 우리 새순교회 공동체를 기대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리고 또 두 번째가 있습니다. 이것은 더 놀라운 은혜입니다. 11절 뒷부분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뭐라 부르신다고요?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 죽어있는 우리를 죽음의 바다로 뛰어드셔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살려주신 것만으로도, 그것만으로도 정말 감지덕지 아닙니까? 그것만으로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인데 살려내시고 나서 우리를 뭐라고 합니까? 너 내 형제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형제로 부르시는 것은 결국 우리가 뭐가 되는 겁니까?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지 그 원리를 지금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 그냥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당신이 왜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라고 했을 때 답이 여기 있는 겁니다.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죽음에서 살려주셔서 새 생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형제야. 너는 내 형제 자매야. 인정해 주시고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답니다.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뒤집으면요, 자랑스러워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고 형제라 부르실 뿐만 아니라 그 형제라 부르시기를 자랑스러워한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들은 누군가를 자랑스러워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요, 부모가 좀 뭔가 되어져 있어야 자식이 부모 자랑스러워합니다. 부모도요, 자식이 뭔가 좀 되어져 있고 남한테 좀 자랑할 만한 끈덕지가 있어야 자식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모습을 봐보십시오. 구원받았지만, 거룩해 하신 하나님 은혜 속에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흠이 많고 티도 많고, 그런데 그 구원의 창시자가 저와 여러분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 형제라 부르실 뿐만 아니라 자랑스러워하신다.
여러분, 이 진리가 깨달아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했지요. 그 말은요, 나는 이 복음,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내가 자랑스러워한다, 기뻐한다. 그래서 바울은요, 그 평생을 그 고난, 어려움, 핍박을 당하면서도 뒤로 물러서거나 주눅들지 않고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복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저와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부끄러운데, 제가 하나님 입장에서 저를 봐봤습니다. 아, 뭐가 자랑스러우실까? 자랑스러울 게 없습니다. 그런데 자랑스러워하시고 형제라 불러주시고 예수님이 성육신하셔서 모든 이 고난을 통해서 구원의 창시자가 되지 않으셨다라면요, 우리는 여전히 어느 관계에 머물러 있을까요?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의 관계에서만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근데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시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통해서 관계가 새롭게 정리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고 우리가 피조물보다 더 가까운 관계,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더 엄청난 특권과 은혜의 관계가 생겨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구원의 창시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방법. 그냥 구원받으라 해버리고 치우면요, 그냥 구원은 받겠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는 이런 새로운 관계는 없는 겁니다. 더 놀라운 구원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새로운 관계로 우리를 초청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그 극단적인 방법, 치명적인 방법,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구원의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받을 것 다 받았습니다. 이미 받은 것 다 받았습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루하루 사실 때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일도 일어나고 저런 일도 일어납니다. 그거 하나하나 때문에 마음 상하거나 낙심하거나 주눅들지 마십시오. 구원의 창시자 되신 예수께서 저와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여기시고요, 우리를 형제라 부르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해서 거룩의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물론 거룩게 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곡식을 베고 나지요. 그것이 우리 쌀이 되고 밥을 집는 쌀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탈곡의 과정을 거치고 씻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게 거룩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정결하게, 더 거룩하게, 하나님 백성으로 합당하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두려워도 하지 마시고요. 마음 상하게도 하지 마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누군가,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그 진리를 꼭 붙드시고요. 감사하며 찬양하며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왜 이 초라한 불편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지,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죽으심에 참여하셨는지, 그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짧은 시간에 인간의 세치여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믿어지게 해주셔서 이 육신을 입고 이 고단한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형제라 부르시고 나를 자랑스럽게 여기신다는 이 놀라운 은혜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